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받게 됐습니다. 오늘은 구약 성경을 마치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어떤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가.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도달한 결론입니다. 자, 구약 성경 에피로그. 저는 그동안 창세기로부터 시작해 선지서까지요, 말라기 선지서까지 구약 성경 삼십구 권을 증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구약 성경은 총 구백이십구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낱낱이 다 증언한 것이 아니고 구약 성경 삼십구 권의 각 권의 중심 주제와 핵심이 뭔가, 그거를 저는 증언을 하고 또 그걸 강조를 했습니다. 왜 중심 주제와 핵심을 강조했는가? 성경 육십육 권 말입니다. 어느 책을 설교하든지 이 중심 주제와 핵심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이 중심 주제와 핵심에 의해서 이제 강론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말이죠. 창세기는 오십 장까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창세기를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 강론을 할 때 말입니다. 중심 주제가 뭐죠? 여자의 후손입니다. 내가 여자의 후손을 보내 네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 그 여자의 후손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보내주시겠다. 이것이 창세기의 중심 주제입니다. 그러면은 창세기의 핵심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시기만 하면 우리가 구원 얻게 되는 건가요? 핵심은요, 아브라함에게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의 독생자가 지시하는 산, 즉 갈보리에서 우리들의 대속제물이 돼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됐어요. 이것이 창세기의 핵심인 겁니다.
이렇게 성도들에게 창세기가 조명이 될 때 말이죠. 성도들의 믿음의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거든요. 그리고 들음은 주의 말씀으로. 그러니까 설교의 깊이가 있어야 성도들의 믿음의 뿌리가 깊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대로 상여하는 증인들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설교자들이 성경을 강해한다는 명분으로요, 인문학이나 자기개발이나 혹은 심리학이나 뭐 축복이나 교훈이나 이런 것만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들도 전하십시오. 그러나 중심 주제와 핵심에 의해서 전하라는 겁니다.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출애굽기는 사십 장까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출애굽기의 중심 주제가 뭐 같습니까? 육 장 육 절부터 칠 절입니다. 찾아보세요. 거기 보면은 바로의 노예인 너희들을 내가 구속하여 내 백성을 삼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죄값에 팔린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는요, 신구약을 막론하고 구, 구속을 통해서만 가능해지는 겁니다. 우리들의 죄값을 누군가가 해결해 주는 것, 이게 구속, 이게 대속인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내가 너희를 구속하여 내 백성을 삼겠다. 그러면 핵심은 뭡니까? 뭘로 저들을 구속하셨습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유월절 어린 양이 대신 죽음으로 그들을 구속한 겁니다. 이것이 출애굽의 핵심인 거죠. 이렇게 성도들에게 조명이 될 때 성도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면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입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 하나님께 물으라. 요시야 왕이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했어요. 그때 요시야 왕이 하나님께 물어라 이랬습니다. 그래 우리들도 성경에다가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첫째, 하나님, 구약 성경 전체 중심 주제가 무엇입니까? 좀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 구약 성경 전체 핵심은 무엇입니까?
구약교회에 행해 주신 두 가지 큰 일. 구약의 성도들은 어떻게 구약 구원을 받았습니까? 이스라엘을 선민을 택하신 의도는 무엇입니까? 구약 성경의 분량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구약 성경의 구조에 나타난 구원 계시, 그리고 결론은요, 사람은 다 거짓되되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저는 이 점을 살펴볼 겁니다. 여러분, 이 점만 여러분이 이제 정확하게 알아도요, 구약 성경의 큰 틀은 파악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 중에서 중심 주제와 핵심. 자, 그러면은 구약 성경 전체 중심 주제는 뭘까요? 우리 주님이요, 너희가 구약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같이요, 이 성경이, 구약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이것이 구약 성경의 중심 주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설교의 중심에도요, 그리스도가 와야 마땅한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두 번째요, 구약 성경 전체 핵심은 무엇입니까? 주님은요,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그랬어요. 구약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그러면은 주님의 무엇에 대한 증언입니까? 나를 가리켜 구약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여러분, 구약 성경에 기록이 됐으면 뭐래요? 그게 이루어져야만 되죠. 부뚜막에 소금도 집어넣어야 짠 거죠. 그러면은 구약 성경에 주님에 대해서 주님에 대해서 뭐라고 증언했나요? 여러분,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내 독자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산, 거기가 갈보리, 주님이 십자가 지신 곳입니다. 거기가 번제로 드리라. 그 그림자가 이루어진 거죠. 또 유월절 어린 양, 우리 주님이 유월절 양이 되주신 거죠. 그리고 구약 성경에는 속죄제, 그리고 메시아 언약을 잊지 않게 하려고요, 상번제, 이걸 계속 드렸어요. 이 대속제물, 이것이 구약 성경의 핵심인 겁니다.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어도 만일 대속제물이 돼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구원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해 고난을 받고 죽으셨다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심으로 구약에 기록된 이것이 성취가 된 거죠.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셨어요. 나사로의 무덤에서 다 이루었다. 오병이어를 먹여주신 광야에서 다 이루었다. 그러신 게 아니에요. 대속제물이 돼주심으로 다 이루었다. 그때 휘장이 열려졌죠. 그래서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됐어요. 그리고 이 복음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모든 족속 땅 끝까지, 그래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라. 그런데 여러분, 이 핵심이 구약 성경의 중심 주제와 핵심이 오늘날에는 빠져 있거나 옆으로 밀어놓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도 안심이 되지 않아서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성경에서요, 이분이 빠지면은 성경이 아니에요. 그분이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면 그건 성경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것이 빠지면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그게 뭘까요? 대속제물이 되주셨다는 거죠. 이게 복음서의 두 주제예요. 우리는 이제 다음에 복음서를, 신약 성경을 살펴보게 될 겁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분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행해 주셨느냐? 오늘의 설교에 이 두 주제가 강조되고 있는가? 이걸 살펴보게 되는 거죠. 자, 구약 성경은요, 죄가 들어오자 어떻게 시작을 해서 어떻게 마치고 있습니까? 아벨이 양의 첫 새끼로 드렸죠. 대번 양의 첫 새끼가 죽임을 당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아벨을 받아주셨죠. 그런데 계시록 마지막 장에 가서 어린 양이, 계시록에는 어린 양이 서른 번이나 등장해요. 하나님의 어린 양 이십, 이십이 장 삼 절에서도요. 그러니까 어린 양으로 시작을 해서 어린 양으로 마치고 있는 것. 이게 우리들에게 주어진 성경이에요.
그러면은 구약교회 행해 주신 두 가지 큰 일, 신약교회에 행해 주신 두 가지 큰 일이 뭘까요? 요거의 쌍가락지처럼요 짝을 이루고 있어요. 출애굽을 해주셨죠. 그런데 우리 주님이 유월절 양이 돼주셔서 영적 출애굽을 하게 됐죠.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해주셨죠. 이 뼈들이 살겠느냐? 생기가 들어가니 살아나리라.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에요. 생기가 들어가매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우리가 살아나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고 보내주시고 또 성령을 보내주신 것, 이것이 신약교회 행해 주신 두 가지 큰 일이죠. 그러면은 여러분, 구약의 성도들은 어떻게 구원을 받았을까요? 아담부터 아브라함까지는요, 여자의 후손이라 한 원복음을 믿음으로 구원 얻었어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는요, 아브라함에게 세워주신 네 씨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걸 믿음으로 구원 얻게 된 거예요. 다윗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는요, 다윗에게 네 씨에 나라를 견고하게 하겠다 하신 이 언약을 믿음으로요. 그래서 때가 참에 하나님의 그 아들을 여자에게 나게 하셨죠. 여자의 후손으로 보내주셨죠. 그리고 신약 성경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 족보를 봐라. 예수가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리스도가 분명하지 않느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부르셔서요, 선민으로 택하신 두 가지 의도가 있어요. 첫째는요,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그리스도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이스라엘을 통해 보내시려고요. 두 번째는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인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만일 성경을 기록을 해서 전해주지 않았다면, 우리들에게 구약 성경을 전해주지 않았다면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증거가 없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습니다. 형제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어요.
그리스도를 증언하기 위해서요. 만약 구약 성경을 기록해서 전해주지 않았다면, 자, 구약 성경에 분량이 많은 게 왜 그럴까요? 분량이 많다 보니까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식으로 중심 주제와 핵심을 놓치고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해요. 왜 분량이 이렇게 많을까요? 저는 세 가지로 생각을 했어요. 첫째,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을 드러내기 위해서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구원 계획을 이루어졌는가. 이게 비밀의 경륜이에요. 이걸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되는 거. 이게 구속사예요. 구속사. 두 번째는요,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세 번째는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요. 아, 죄로 심히 죄되게 아니합니다. 여러분, 죄를 깨달아도요, 감기 정도로 깨닫는 게 아니에요. 말기 암이 걸린 전적 타락, 자력구원의 불가능성. 그래서 율법이 말입니다. 율법으로 죄를 깨닫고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걸 한두 번 말씀하시면 구약 성경이 분량이 작았겠죠. 근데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계속 언약하고 예언하고 예표로 그림자로 모형으로 암시적으로 계속 말씀을 했어요. 그래 분량이 커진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증거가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바로 전하질 못해서예요. 그래서요, 출애굽기의 목적지는 시내산이 아니라 시온산이에요. 그러나 시내산을 꼭 통과해야만 돼요. 하나님이 시내산에 오셔서 율법을 주셨죠. 율법을 주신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라. 두 번째는요, 율법으로 죄를 깨닫게 하셔서요. 그래서 시온산에 예, 그리스도를 시온에 세우셨어요. 율법이, 시온산의 율법이 우리들을 그리, 시온산으로 인도해 주는 거예요. 보세요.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이 율법이 어디에 있는 율법이에요? 시내산에 있는 율법이죠.
그래 시내산에서 죄를 깨닫고 율법이 우리를 시온산으로 데려가 행함으로가 아니라 주님의 구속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시온산을 통, 시내산을 통과했습니까? 그래서 죄로 심히 죄되게 이걸 깨달았나요? 구약 성경의 구조에 나타난 구원 계시를 보세요. 제사장, 왕, 선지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첫째, 모세 오경의 주인공이 누군가요? 제사장이에요. 그리고 제사장은 제물을 드려야 돼요. 이게 그림자가 우리 주님이 참 대제사장이고 자신을 제물로 드려주셨죠. 그리고 역사서의 주인공은 왕이에요. 그런데 모든 왕들이요, 다윗의 길을 갔느냐, 금송아지를 섬긴 여로보암의 길로 갔느냐. 그리고 다윗의 왕위가 끊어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계승이 된 것, 이걸 보여주고 있어요. 선지서에서는요, 선지자가 이제 복음을 보수했어요. 문서 선지자들이 분열왕국, 멸망왕국, 그리고 포로가 되는 그 혼란한 가운데 이 선지자들이요, 복음을 보수했어요. 오늘날도 형제가 선지자가 돼서 이 복음을 보수해야 돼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제사장이었고, 그리고 제물이었고, 그리고 왕이시었고 선지자였죠. 이렇게 구약의 구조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의 몸에 성취가 된 거죠. 얼마나 정확합니까? 얼마나 분명합니까? 얼마나 믿을 만한가요? 여기에 티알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생물학자들은요, 나무는 보잖아요. 근데 뿌리는 못 봐요. 근데 나무와 뿌리가 같다는 거예요. 뿌리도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복음이 드러났죠? 이렇게 성도들에게 이제 나타났어요. 구약에 감춰졌던 복음이 성도들에게 나타났어요. 그러면은 이 복음의 뿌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게 복음의 뿌리예요. 모세, 율법, 선지자, 시편, 여기에 복음의 뿌리가 다 있는 거예요. 이걸 전해주는 거, 이게 구속사적으로 성경을 보는 거예요. 그래야 성도들의 믿음의 뿌리가 깊어지는 거죠. 특히 모세 오경을 알아야 복음을 알아요.
아, 마지막으로요. 인간의 거짓됨과 하나님의 참되심. 사람은 다 거짓되되 바울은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구약 성경을 상고하고 도달하게 되는 결론이 이거예요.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 보세요. 거짓되지 않은 인물이 어디 있나요? 오늘날은 어떤가요? 그런데도 하나님은요, 이 구원 계획을 포기하거나 버리시지 않고 묵묵하게 이루어 오셨어요. 그들은, 이건 구약, 구약을 성도들이에요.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나를 반역하였나니라. 아담은 에덴에서 반역하다 추방당하고, 구약의 성도들은 약속의 땅에서 반역하다가 바벨론으로 추방을 당하고요. 오늘날은 어떤가? 성경 마지막 책 말라기서에는요, 짐승 떼 가운데 수컷이거늘 그들은 목축업을 해요. 그러니까 고르고 골라서 정결한 짐승으로 제물을 드렸어야죠. 왜냐하면 흠없는 그리스도에 대한 그림자니까요. 그런데 그들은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렸어요. 얼마나 거짓됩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무시한 건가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너희들이 떼 가운데 수백 마리, 수천 마리 떼 가운데 약 한 마리가 아까우면 그만둬라. 자기 아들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내주셨어요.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마지막으로 한국 교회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주관하심과 통치하심, 이걸 좀 구분해서 생각을 하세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주관하십니다. 근데 통치하시는 거는 인격체인 사람과 관계가 돼요. 사람을 통치하시는 거예요. 근데 인간들이 이 통치를 반역을 했다는 거죠. 그러나 한국교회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고 있는가, 이걸 생각하게 돼요. 여러분, 계시록에 이때 가서 할렐루야가 울려 퍼져요. 하나님의 통치하시도다, 이 말과 할렐루야 팡파레가 울려 퍼져요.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리고 할렐루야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인간은 계속 반역을 했어요.
자, 첫 창조 때는 통치하시는 영역이 어딘가요? 에덴 동산이었어요. 근데 그들이 반역을 했죠. 홍수 심판 때는요, 방주 안에만이 통치 영역이에요. 밖에 있는 자들은 거부했죠. 출애굽 당시는요, 유월절 양의 피가 뿌려진 그 집 안에만 통치 영역이에요. 밖에는 아닌 거죠. 구약시대는요, 이제 메시아 언약을 믿는, 그런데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겼다 이거예요. 구약의 구약교회가. 그러면 신약시대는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떻습니까? 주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있어요. 주님이 쫓겨난 거죠. 다스림을 거부한 거예요. 그러면은 현대교회는, 그리고 한국교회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에 순복하고 있는가? 할렐루야! 진정 하나님은 한국교회를 통해서 영광을 받고 계시는가? 반대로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고 있는가? 예수 믿는 것들이 저렇다. 맛을 잃어버린 소금같이 되고 있는 건 아닌가? 결론입니다. 나 자신은 내 마음과 생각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고 있는가 아닌가? 형제의 대답은 어떻습니까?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